최근 온라인 매체의 발달로 다양한 정보에 누구나 손쉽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온라인이나 미디어를 통해 유통되는 건강정보에 전문가들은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유통되는 정보를 비판적인 시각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유통되는 정보의 뒷면을 좀 상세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현재 유통되고 있는 많은 건강 관련 정보들이 그 배경에 뒤쪽에는 상업주의가 숨어 있어요. 그래서 그 유통, 유통되는 정보를 갖다가 냉철하게 살펴본 다음에 그 말미에 혹시 조금이라도 상업적인 내용, 뭔가 건강과 관련된 제품이라든지 식품이라든지 이런 게 대두되면은 그거 믿지 마세요. 그 정보는 상당히 자신들의 목적에 합당하게 가공된 정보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를 가능한 한 믿지 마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현재 이미 그 공인된 국가, 국가라든지 아니면 공인된 학회라든지 아니면은 책임성 있는 개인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제공하는 정확하고 확인된 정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런 정보들을 가능한 한 접하시고 어, 내용이 조금이라도 상업적인 냄새가 풍기는 내, 내용이라 하면은 그거 멀리 하십시오. 그거 믿지 마세요.
환자마다 이렇게 적응해야 되는 케이스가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거를 이 유튜브를 듣는 그 일반인들이 본인이 스스로 어, 알 수가 없다는 게 큰 문제인 거죠. 내가 이, 이, 이 유튜브를 듣고 이걸 내가 해봐야 되는 케이스인지 아닌지를 본인이 이걸 결정할 수가 없는.
실제 건강식품을 챙기는 사람들, 이럴 때 건강이 염려되어 영양제를 먹게 된다고 하는데요. 건강이 염려되는 순간 일 위에서 삼 위. 아, 저도 공감되는 상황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건강염려증에 대해 알고 나니 오히려 지나친 건강 걱정으로 스스로 정신과 마음 건강을 해치고 있는 건 아닐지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혼자 판단할 게 아니라 직접 전문의를 찾아가 검사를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사회, 음주량, 음주량, 어, 한 병에서 두 병, 음? 소주, 그다음에 호흡곤란, 어지러움, 가슴 통증, 기침가래, 그렇게 없고.
어, 오늘 병원에는 어떻게 오시게 됐어요?
그러니까 자꾸 주변에서 저보고 너 문제가 있다, 너 너무 심각하다, 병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그게 왜? 내 나이에 내가 건강을 신경 쓰고 더 건강하려고 노력하는 건데 왜 그게 병적이라고 하지? 왜 문제가 있다라고 하지? 그래서 제 상태가 어떤지 정확하게 알고 싶어서 병원에 검사하러 왔어요.
언제나 기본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체성분 분석, 아, 오랜만에 해보는데 떨리는 마음으로 신체 검사부터 받고 혈액 검사를 위해 피도 뽑았습니다.
아.
그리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 결과가 좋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지금 질병 상태나 간 장기들의 기능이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려고 그러는데 그 전에 제가 몇 가지만 좀 여쭤볼게요.
예. 예.
따로 드시는 약, 건강식품 말고 치료받고 계신 게 있으세요?
그건 없습니다. 예, 예, 예.
전혀 없으세요? 평상시에?
예.
평상시에 운동하세요?
운동은 뭐 매일 많이 합니다.
저희 저 기본적으로 내부 상태를 알고 싶어서 피검사를 종합적으로 했어요.
예.
혈액검사상에서 위에서부터 이렇게 보면은 다행히 까만색으로 나와 있는 수치들은 정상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그냥 아무로 눈에 안 띄는 건 다 정상이 돼요.
아, 예, 예. 예.
그 다음에 밑에 요산도 보면은 이 밑에 하나 정도 등장을 해요.
와, 다행입니다. 건강상에 큰 문제는 없다네요.
아, 이게 높아요.
네.
근데 그 제가 원장님 그래서 건강에 대해서 가족력이 있다 보니까 더 신경을 쓰고 그래서 정말 간에 좋은 거, 뭐 어디에 좋은 거, 심장에 좋은 거 이런 거 누가 좋다면 다 챙겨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늘 어, 내 건강이 괜찮겠지?
음. 네. 네.
또 뭘 먹어야 되나? 그런 염려들, 걱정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럼 실제로 어떤 것들을 드세요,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리면 이제 요건 이제 요거는 뭐 이렇게 제가 이거 하, 예, 이게 이제 비타민도 뭐 그냥 누가 이게 뭔지도 모르고요.
아이고, 다 가져오셨어요, 이거를? 아이고.
누가 좋다면 이게 먹는 건데 이게 이제 제가 거의 뭐 하루에 뭐 빼, 빠뜨리지 않고 먹는 거거든요. 목에 이제 좋다 해서 도라지 배즙, 간에 좋다 저, 저 헛개나무로 만든 즙, 돌배로 만든 거 이게 그냥 이거는 도라지 배즙이고요.
아, 예. 네.
또 비타민 요것도 저 먹습니다. 흑마늘, 흑마늘도 먹고 마늘즙도 이렇게 제가 먹고 곰보배추라고 해서 이제 또 이게 이제 기관지 좋다 해서 먹고 또 이제 홍삼은 이제 빠뜨리지 않고 또 홍삼은 먹고요.
제가 지금 어질어질한데요. <laughs> 지금 어질어질한데.
예. 아 이게 다 이렇게 아니 다 주변에서 이렇게 먹으면은 좋다 그래서 그리고 제가 그러면 너무 간에 무리가 가는 거 아니냐 했더니 아유 건강비가 다 저기 다 인증받은 거라 몸에 해로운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음, 네. 제가, 저는 이제 의사다 보니까, 의사다 보니까, 어, 좀 명료하게 사실로 다가가요. 분명히 이제 건강기능식품이요.
예.
일부 이제 건강식품, 건강기능식품이 일부 어떤 조건에서 약간의 효과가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들은 있어요.
아, 예, 예.
확실하게. 근데 그게 서로 막 섞이거나, 예, 서로 어떤 영향을 주는지나, 그리고 모든 사람에 좋은 거라고는 얘기는 안 해요.
아, 어.
의도치 않게 의사 선생님을 당황시켰지만 새로운 깨달음을 조영구는 얻었습니다.
만약에 병원을 찾아오지 않았더라면 지금의 잘못된 이 습관들을 계속 이어갈 텐데 여기서 딱 끝낼 수 있도록 그래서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게 무언가를 알려준 거에 너무 감사하고, 집에 있는 거 다 버리고 비타민, 종합 비타민 하나에다가 만약 종합 비타민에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그거만 먹고요.
하지만 지금까지 해왔던 걱정들을 한순간에 떨쳐내긴 쉽지 않습니다.
건강염려증이라고 딱 부러지게 어, 내가 어떤 가벼운 증상으로 심각한 질병이 생겼을까 봐 걱정이 돼서 그게 너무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내가 어떤 증상이 있을 때 어, 내가 큰 병 걸린 게 아니야? 혹 등이 아픈데 췌장염이 생긴 게 아니야? 이런 걱정을 해서 찾아와서 질문하는 분들 상당히 많고요. 어, 일부 연구에서는요, 이런 건강염려증의 경향을 보이는 분이 의원 찾아오신 분 중에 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연구도 있어요.
현대인들이 가장 염려하는 건강 문제, 불면증, 만성피로, 감기 등 다양한 문제들이 눈에 띄는데요. 전문의를 찾기보단 스스로 판단하고 자가 진단하는 증상들입니다.
민간 조사 업체에서 이천이십 년에 온라인으로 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우리나라 국민의 약 팔십오 퍼센트가 건강보조식품을 섭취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 확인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조사에 따르면 육십 퍼센트 이상의 응답자가 유산균 제품이나 그리고 종합 비타민, 그리고 비타민 씨 계열을 많이 구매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국민들은 티비나 어, 인터넷을 통해서 이런 건강보조식품들을 많이 접하게 될 수 있는데요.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서 어떤 것을 섭취할지를 결정하신다면 건강에 보다 유익한 섭취를 하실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스스로 진단하고 병원 처방 없이 쉽게 구할 수 있는 건강보조제로 부족함을 채우고 있는 사람들, 이럴 때 생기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오남용의 경우는 현재 국제 단위에서 지표로서 관리되고 있습니다. 현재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여덟 개 지표로 이를 확인하고 있는데요. 어, 지표마다 다소 차이는 있지만 우리나라가 좋은 지표를 보이지는 않습니다. 예, 부작용과 관련해서는 이천십구 년에 나온 보고서에 따르면, 어, 현재 이천십사 년 이후로 계속 증가는 하고 있으나 최근에 그 증가세가 서-, 많이 둔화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영양제를 먹고 있습니다. 예, 나이가 들어보니, 예, 오십 대가 돼보니, 예, 저도 <laughs> 영양제 없이는, 왜냐하면 이천십사 년에 미국 그 산하의 어떤 기관에서 어, 영양제 그런 대규모 연구를 했을 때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 없다라고 발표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모든 연령을 네트로 어, 군집화해서 했던 연구이고요. 그 연구에 들어가 보면요, 그런 문구가 있습니다. 특별한 경우에 특별한 타이밍에 특별한 어떤 그 indication이라고 적응증이 되는 사람은 도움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가정의학과 의사 입장에서 제 전공을 생각을 해보면 그런 경우를 잘 차, 자, 찾아서 영양소를 이렇게 어, 제공하는 것은 상당히 유익하고 어, 환자한테 큰 도움을 주는 경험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론은요, 영양제가 모든 사람한테 좋냐 안 좋냐가 문제가 아니라 어떠한 상황에 어떻게 먹느냐, 누구한테 적용하는지가 가장 중요하고, 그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홈쇼핑을 보고 어 그냥 환자 또는 그냥 일반인이 선택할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건강염려증이 심각해지면 전문의의 정상 소견을 믿지 못하는 경향이 강해진다고 합니다. 그럴 때 내 입맛에 맞는 정보를 가장 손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 바로 인터넷입니다.
주로 건강에 대한 정보를 얻는 곳은 어디예요?
그것도 인터넷인 것 같아요. 거의 요새 검색하면 뭐 많이 나오기는 하니까 유튜브 보는 것도 있기는 한데 보통 그 의사들이 하는 유튜브 많이 봐요.
지식인? 인터넷을 보통 많이 검색해서 보는데 좀 못 믿어가지고 주위에 의료 관련한 사람이 좀 많아가지고 물어보는 편이.
핸드폰이나 노트북으로 간단한 키워드 몇 개만 입력하면 인터넷 쇼핑하듯 원하는 건강 정보를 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손에 넣은 정보 중에 전문의들이 심각한 우려를 표하는 건강 정보들이 많은데요. 특히 한때 전 국민의 관심을 받았던 강아지 구충제, 암에 효과가 있다는 정보가 그럴듯한 근거와 함께 유포가 됐습니다.
있는 강아지 구충제 이제 펜벤다졸이고요. 그다음에 메벤다졸이죠. 메벤다졸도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
어, 이 영상의 큰 오류는 어, 인체 실험이 전혀 되어 있지 않은 결과를 어, 물론 동물 실험이라고 언급은 했으나 일반인들이 볼 때 그거를 약간의 오해할 가능성이 있도록 그렇게 음, 하는 것은 굉장히 우려스럽습니다.
실제 효과를 봤다는 후기들과 의사라고 밝힌 스트리머들까지 합세해 일반인들은 더욱 혼란스러웠습니다.
일반 구독자가 볼 때 의료인이 아니라면요, 전문가가 아닌 경우에 이게 동물 실험인 것과 임상 실험인 것과 그런 거 차이를 잘 구분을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자칫 일반적인 대중적인 모든 의사들의 의견인 것처럼 오해할 요지가 매우 많았고요. 특별히 동물 실험을 한 이후에 임상 실험을 거치지 않는 모든 약은 그렇다면 뭐 역으로 우리가 임상 실험을 그렇게 몇만 명, 몇십만 명을 들여서 실험을 하고 약을 먹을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쉽게 얘기하면 그 영상을 보고 드시는 경우라면 임상적 실험에 스스로 참가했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어서 결론적으로 뭐, 뭐 논문을 들고 과학적인 근거로 잘 설명을 하고 있지만 모든 논문이 전부 그 인간, 사람을 대상한 연구가 전혀 없다는 것이 아주 큰 오류이기 때문에 그것을 일반인들이 구분할 수 없기 때문에 잘못된 의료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굉장히 큰 우려가 있어서 매우 우려스럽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전문의들은 동영상 공유 플랫폼 및 온라인에서 강아지 구충제 사례 외에도 걱정스러운 콘텐츠들을 쉽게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들어보니까 기능의학이 맞고 서양의학이 틀리다는 식으로 하더라고요. 음. 그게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하버드 의대에서도 기능의학 강의하고 저희도 강의하는데 학생들한테도 이런 논조를 강의 안 해요. 이 기능의학자의 잘못은 서양의학으로 할 수 있는 것까지 다 부정하는 굉장히 큰 오류죠. 예를 들면 고지혈증 약을 먹어야 되는데 끊어가지고 십 년 있다 중풍이 생기는 환자들을 이 사람들이 만들 수 있어요.
더 큰 문제는 그중엔 실제 의료 종사자가 전파하는 위험한 의학 정보도 있기 때문입니다. 한의사가 운영했던 극단적 자연치유법 카페가 그중에 하나인데요.
수고 아이 키우기 카페를 운영하던 한의사가 처벌된 사례, 사례가 있습니다. 그 카페에서는 검증되지 않은 의료 정보들을 게시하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화상에 대한 치료는 사십 도의 온도에서 아이를 목욕시켜라. 아니면 수두 걸린 아이와 같이 놀게 하는 수두 파티를 한다거나, 아니면 항생제 반응이 있는 아이들에게 숟가락을 먹이거나 이렇게 한 사례들입니다.
아니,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에게 수두 파티를 하게 하거나 숟가루를 먹이라는 등 엽기적인 행각들을 실제 의료행위인 양 전파했다는 사건입니다.
사실 뭐 법률적으로 규율할 방법은 전혀 없어요. 처벌할 방법은 전혀 없고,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그 숟가루를 팔아서 애, 애들한테 이제 먹인다거나 그런 숟가루 자체는 이제 뭐 정확하게 뭐 어떻게 의약품으로 등록된 게 부분이 아니니까 그런 부분을 판매하는 행위는 처벌이 가능해서 재판에 기소가 돼서 유죄 판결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건의 중심에 있던 의사는 잘못된 의학정보 전파가 아닌 불법 의약품 제조 및 판매 제목으로 징역 이 년 육 개월 처분만 받고 맙니다. 검증되지 않은 위험한 의학정보에 빠지는 사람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이티 기술이 발전하면서 정보의 흐름이 굉장히 원활해졌어요. 누구라도 그 정보에 쉽게 전, 어, 접할 수가 있거든요. 누구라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경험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남들한테 얼마든지 무작위로 얼마든지 많이 유포할 수가 있게 돼 있거든요. 그 정보가 정확하고 근거가 있는 정보면 좋을 텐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똑같이 많이 퍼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상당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퍼져가는 정보는 정통 정보, 공증된 의학 정보와 달리 거기에 재미가 가미돼 있어요. 그래서 검증되지 않은 정보가 검증된 정보보다 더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더 몰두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좀 신체적인 감각의 예민성이 다른 사람들보다 좀 높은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병원을 다니면서 검사 치료를 많이 받아보셨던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기존 병원에서 치료했는데 안 됐다, 못 고쳤다, 이런 경험이 많다 보니까 어, 기존에 검증된 의학적인 지식에 대한 신뢰가 일단은 떨어지신 상태가 되는 거고, 그런 상태에서 너를 낫게 해줄게, 이런 특별한 치료법이야, 이런 방법이 제시가 되면은 그래, 나는 기존의 의학에서 못 고치는 병이니까 이거라도 한번 해보자, 이런 심정으로 사실은 이제 상식적인 선에서 벗어나는 치료인데, 왜냐하면 그분들이 실제로 좀 예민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나한테 맞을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의 끈을 가지고 그런 위험한 치료법에 자기를 노출을 시키게 되는 거죠.
잘못된 건강정보로 인한 피해가 우후죽순 발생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국민들을 지키기 위해 정부에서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다른 사람들이 현재 주요한 통계들 있죠. 뭐 의사의 경험, 그다음에 간호사의 경험 이런 것들, 그리고 약간 인포데믹은 악의적 허위 정보도 있지만 악의적이지 않다 하더라도 잘못된 정보도 포함하게 됩니다. 따라서 일반인이 개인의 경험이라든지 아니면 가치관에 따라서 쉽게 믿게 되고 그리고 정보를 유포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특히 요즘과 같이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한 인터넷 그리고 개인 방송들이 활성화된 상황에서는 그 전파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또 그리고 피해 규모가 클 수 있기 때문에 관리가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인포테믹에 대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세계보건기구.
Sylvie, we also hear this question very often about alcohol and COVID nineteen. If you have COVID nineteen and you consume a lot of alcohol, it will sanitize you and disinfect you and kill the virus.
우리나라 각 기관들도 국민에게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더블유에이치오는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인포데믹을 차단하기 위한 지침으로서 허위정보 판별, 허위정보 생산과 유통 억제, 인터넷과 미디어의 역할, 허위정보로부터 노출된 취약계층을 지원하는 방법을 제시를 했습니다. 어, 정부와 민간이 협력을 해서 잘못된 정보를 사전에 거르고 국민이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합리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건전한 정보 문화를 조성을 해야 됩니다.
국가 단위에서도 이 건강과 관련된 아주 정확하고 검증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쓰고 있어요. 질병관리청에서는 현재 우리가 가장 걱정하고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라든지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감염병에 대한 아주 명백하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고요. 국가건강정보 포탈이라고 그러는 데가 있어요. 이것도 이제 국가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어, 질병뿐만 아니라 우리가 섭취하는 식품, 기타 의료와 관련된 도구라든지 어, 건강과 관련된 여러 가지 우리가 진짜 몸에 와닿는 아주 중요하고 어, 검증된 정보들이 충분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사실 내 몸을 가장 잘 지킬 수 있는 건 바로 나 자신입니다. 우리 스스로 해야 할 노력은 그렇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판단이 좀 필요하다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오십이 현재
불필요하게 어떤 건강 정보들을 너무 많이 검색하거나 이러는 것보다는 어, 실제로 좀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또 운동을 하고 밖에 나가서 자연광을 어, 쬐고 특히 이제 사람들하고 만나서 어, 좀 건강 이외에 좀 다른 이야기들을 많이 나누는 것도 아마 좀 건강한 그 신체 그리고 정신 모두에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내가 뭔가 불안하고 질병에 걸렸을 때 걱정할 때 너무 인터넷 서핑을 많이 하지 말고 의사에게 찾아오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본인이 건강 염려증이 있다. 나는 건강 금병에 걸렸을까 봐 항상 걱정이 많이 되고 고민이 많이 된다라고 하면 본인하고 잘 맞는 주변에 가까운 데 있는 의사를 자기 주치의로 정하세요.
사실 티비나 인터넷 등에서 자신이 느끼는 증상에 대해서 설명하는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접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자기의 몸에는 큰 문제나 병이 있다는 어긋난 신념을 공고화하는 정보들만을 선택적으로 받아들이게 되면서 자신의 몸에는 큰 병이 있다는 잘못된 신념을 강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검사 결과 이상이 없다는 병원과 의사의 말은 무시하게 되고요. 이러한 잘못된 신념들만을 공고화하게 되면서 신체 증상을 더 악화시키게 되는 거죠. 이런 왜곡되고 편향된 정보들만을 믿고 신뢰하기보다는 전문의를 만나서 정확한 검사와 진단을 받아보는 게 필요할 수 있습니다.
국가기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정보들은요, 백 퍼센트 검증된 정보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상업성이 숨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인터넷에서 보는 그런 그, 어, 상업성이 뒤에 숨어 있는 그 쓰레기 정보하고는 완전히 수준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많이 활용해 보시는 게 좋겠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이런 정보들이 그 개인이 만들어서 유통하는 정보들보다 약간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국가에서도 이런 그 정보를 제공할 때 그 남들이 아니면 그 우리 국민들이, 시민들이 좀 보기 쉽게 그게 좀 재미를 좀 어, 씌워가지고 하게 되면 좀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건강 염려증은 우리 몸이 우리의 지친 마음을 점검하라고 보내는 신호라고. 당신이 건강 염려증 같다면 누구보다 당신을 아끼는 당신의 몸이 한 템포 쉬라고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진정으로 우리의 몸을 사랑한다면 지금 잠시 쉬세요.